유독 생각이 난다면 유튜브 구독.
전원이 AUX 모드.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켜보도록 할게요. 이게 전원 버튼이 있어요. 일단 이거를 한 번 누르면 안 되고 꾹 눌러줘야 돼요. 켜지죠?
전원이 켜졌습니다.
전원이 켜졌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켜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뭘 해야 하냐면 이 모드를 한번 켜볼게요.
라디오 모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라디오 모드 이러면서 되게 뭘 하는데, 이거 설명서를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켜지긴 했거든요. 켜지긴 했으니까 이렇게 뭘 좀 해볼 텐데, 무드등이 켜진 온 상태에서 상단? 여기? 온 상태에서 상단을 길게 터치하면 컬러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짧게 화면 터치, 오, 아, 이렇게. 오, 이거 괜찮다. Yellow, purple, blue, mint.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면 할수록 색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야 이거. 블루투스 5.0을 지원을 하고요. 유효 거리는 10m, 그리고 최대 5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무드등이 켜진 상태에서 상단을 짧게 터치하면 밝기가 약, 중, 강, 꺼짐 순으로 변경된다고 하는데, 블루투스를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있다. STBT-LS1000 이렇게 있는데
연결되었습니다.
연결을 하면 이렇게 연결되었다고 뜨네요. 이거 사운드를 보면은 아침, 점심, 저녁을 먹습니다. 여기서 우린 절반 이 영상 밑에 댓글에 부먹과 찍먹을 남길 겁니다. 생각보다 먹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영상으로 종결할게. 우리는 매번 아침, 점심, 저녁을 먹습니다. 여기서 우린 절반 이상의 중국집에서 짜장면, 짬뽕, 탕수육을 시켜 먹죠. 근데 여기서가 중요한데 탕수육은 웬만하면 소스와 따로 배달이 됩니다. 자, 슬슬 감이 오시죠? 네, 맞습니다. 부먹과 찍먹 중에 당신은 무슨 파입니까? 이 영상 밑에 댓글에 부먹과 찍먹을 남길 겁니다. 당신의 취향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를 해놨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감지 센서가 이렇게 올려놔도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한번 불을 꺼보고 봐볼까요? 따라라라따. 생각보다 방 분위기도 이쁘네요. 확실히 뭐라도 있으니까 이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이렇게 했을 때 고정이 안 된다는 게 약간 좀 아쉽네요. 이 스피커 바를 톡톡톡 두드리면 이런 식으로 색이 바뀌는 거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색을 계속 변형할 수도 있고, 툭 치면 단일 색깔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약간 무게로 센서를 인식하는 방식이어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마우스를 전시를 해놓거든요. 이거를 딱 들어서 여기에 딱 이렇게 위치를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이쁘네요. 네, 저는 이만. 바이!